만 년 동안 갇혀 있었다. 고향에서도 추방당했지. 감히 나의 영역을 침범하다니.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리치왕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아울랜드로 도망쳤던 일리단 스톰레이지. 그는 자신에게 리치왕을 제거하라 명령했던 군단의 간부 킬제덴이 실패 대가로 아울랜드와 자신을 공격할 거라 예상했고 곧바로 군단과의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포로로 붙잡았던 악마 마그테리돈의 피를 오크에게 주입시켜 정예 병사로 활용했고 물을 얻기 위해 장가르스지대에 있는 뒤틀린 드레나이들을 노예로 삼아 저수지를 건설했죠. 군단을 무너뜨릴 수만 있다면 일리단은 수단과 방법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일리단은 자신과 함께 군단과 맞서 싸울 새로운 군대를 만들려 했습니다. 악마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엘프들을 모아 가혹한 훈련을 시켰고 이들을 악마 사냥꾼이라 불렀죠. 일리단은 그들에게 악마의 살점을 먹이고 지옥 에너지를 주입했습니다. 소수의 악마 사냥꾼들만 살아남은 가혹한 훈련이었지만 살아남은 이들은 최정예 용사로서 일리단의 명령을 수행했죠. 일리단은 블러드 엘프의 지도자 켈타스에게 지옥 마력을 흡수하는 방법을 알려주었고 켈타스는 이 힘을 통제할 수 있다 믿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지옥 마법에 중독된 켈타스는 블러드 엘프와 관계가 벌어졌고 아울랜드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둬야 한다는 사실에 집착하기 시작했죠. 이때를 틈타 킬제덴은 켈타스에게 접근하여 일리단이 마력을 제대로 흡수하는 방법을 숨기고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킬제덴은 마력을 흡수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켈타스가 일리단을 버리기만 한다면 비법을 알려주겠다 속삭였죠. 일리단을 향한 켈타스의 신뢰는 이렇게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한편 군단의 병력들이 아울랜드에 계속 등장하자 드레나이의 지도자 벨렌과 오래전 아울랜드에 남았던 대마법사 카드가는 그들과 함께 싸울 동맹을 탐색했습니다. 이를 느낀 빛의 군대의 나루, 아달과 무르, 오로스는 폭풍의 요새에 탑승하여 아울랜드에 도착, 그들과 함께 싸우기로 했죠. 연합군은 아울랜드의 세력을 한데 모을 장소가 필요했고 한때 드레나이의 수도였지만 폐허가 된 샤트라스를 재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리단도 이러한 변화를 눈치챘습니다. 일리단은 그들이 추후에 있을 군단과의 전쟁에 위협이 될 것이라 생각했고 재건이 완료되기 전에 샤트라스를 공격하려 했죠. 먼저 일리단은 켈타스와 블러드 엘프에게 샤트라스 공격을 명령했습니다. 켈타스는 공격에 악마 사냥꾼도 합류할 것을 요청했지만 일리단은 그들이 할 일이 있다며 거절했죠.
켈타스는 분노하였지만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그리고 마법학자 보렌살을 필두로 공격 명령을 내렸죠. 그러나 보렌살은 샤트라스로 이동 중 나루의 계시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보렌살은 계시 속에서 나루를 섬긴 블러드 엘프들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 모습을 목격했죠. 오랜 원정에 지쳐있던 보렌살과 블러드 엘프들은 계시가 현실이 되리라 믿었습니다. 그들은 곧장 무기를 버리고 아달에게 충성을 맹세했죠. 이들은 훗날 점술가 길드로서 샤트라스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이 사건에 매우 분개한 켈타스. 그는 일리단에게 나루를 상대로 한 복수를 요청했지만 일리단은 여전히 악마 사냥꾼에 집중하고 있었고 보렌살의 군대엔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킬제덴의 이야기가 사실임을 거의 확실한 켈타스는 결국 일리단을 배신한 뒤 킬제덴과 서약을 맺었고 지옥 마법에 대한 지식을 습득했죠. 켈타스는 검은 사원을 떠나 황천의 폭풍으로 이동했고 그곳에서 폭풍우 요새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 기계를 이용해 황천의 폭풍에 흩어진 마력을 흡수하고자 했죠. 내부에 있던 나루, 오로스는 요새 속 엑소다르 지구를 분리하여 요새 일부를 보호하는 데 성공했지만 다른 곳에서 무르가 블러드 엘프에게 붙잡혔습니다. 켈타스는 쿠엘탈라스로 이 나루를 보내 마력을 흡수하고자 했죠. 일부 블러드 엘프들은 이 방법에 거부감을 느꼈지만 힘을 잃었던 옛 사제들이 나루의 힘을 통해 빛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힘을 얻은 리아드린과 그의 동료들은 새로운 성기사 조직 혈기사단을 창설했죠. 일리단의 군단을 향한 집착은 다른 곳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카마와 디틀린 드레나이들은 일리단과 함께 검은 사원을 되찾는 것을 꿈꿨지만 그들은 여전히 배제되었고 결국 일리단의 숙적 마이에브와 동맹을 맺었습니다. 일리단은 이 배신을 눈치챘지만 아카마를 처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유인하여 마이에브와 그녀의 부하들의 영혼을 공포의 군주들의 행성 나스레자로 향하는 차원문을 여는 연료로 사용하려 했죠. 이 작전은 크게 성공하였고 일리단은 나스레자로 향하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넬줄이 아울랜드를 붕괴시켰던 마법을 통해 나스레자를 완전히 파괴했죠. 일리단은 마이에브를 죽일 수 있었지만 자신에게 가했던 고통을 배로 돌려주기 위하여 그녀를 오랫동안 가둬두었습니다. 한편 아달과 그의 동맹들은 군단에 맞서 싸울 추가 병력이 필요했고 아제로스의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폭풍우 요새에서 분리시켰던 엑소다르를 통해 아제로스로 이동한 뒤 아제로스에 도움을 요청하라 했죠. 벨렌은 이 위험천만한 여정에 동의했고 포위된 엑소다르를 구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늘 벨렌을 잡고 싶었던 킬제덴도 이 계획을 알고 있었지만 아제로스의 병력을 통해 일리단을 방해하고자 이를 방관했죠. 벨렌은 아제로스로 향한 여정을 시작했지만 무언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눈치챘습니다. 블러드 엘프들이 공격 중 일부 장치를 망가뜨렸고 이로 인해 엑소다르는 칼림도어 북쪽의 하늘 안개섬에 추락하게 되었죠. 나이트 엘프에게 발견된 이들은 얼라이언스에게 아울랜드의 상황을 알렸고 투표를 통해 얼라이언스에 합류하였습니다. 지도자를 잃은 쿠엘탈라스엔 혼란이 계속되었습니다. 스컬지는 여전히 남아있었고 남부에선 아마니 트롤들이 블러드 엘프들을 노리고 있었죠. 일부 엘프들은 마법을 탐닉하여 버림받은 엘프가 되기 일쑤였고 켈타스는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켈타스를 대신하여 섭정을 맡고 있던 로르테마르는 동맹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들은 과거 동맹이었던 얼라이언스를 고려했지만 여군주 바시와 일리단에게 합류한 켈타스로 인해 얼라이언스와의 관계는 이미 틀어진 뒤였죠. 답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실바나스 윈드러너였죠. 그녀는 여전히 쿠엘탈라스와 블러드 엘프의 고난에 연민을 느끼고 있었고 그들과 동맹을 맺자 다른 호드의 일원들을 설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맹이 필요했던 다른 호드의 구성원들도 블러드 엘프의 합류에 동의했죠. 블러드 엘프도 호드에 합류함과 동시에 아울랜드에 군단이 몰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호드에 알렸습니다. 얼라이언스와 호드는 이 침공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많은 희생이 뒤따를 아울랜드 공격에는 지지부진했습니다. 아제로스 세력을 이용해 일, 이단을 견제하고 싶었던 킬제덴. 그는 파멸의 군주 카자크를 시켜 저주받은 땅에 어둠의 문을 열게 시켰고 대군주 크룰을 통해 스톰윈드와 오그리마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크룰은 고의적으로 어둠의 문으로 그들을 유도했고 호드와 얼라이언스는 악마들을 쫓았죠. 많은 희생으로 어둠의 문에서 악마들을 몰아내는 데 성공했지만 악마들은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결국 호드와 얼라이언스는 아울랜드를 직접 공격하기로 결정했죠. 지옥불 반도에서 두 진영은 뜻밖의 동맹을 찾았고 그들과 함께 거점을 정했습니다. 호드는 타락하지 않고 아울랜드에 남았던 마그아르 오크 부족과 함께 요새 스랄마를 세웠죠. 얼라이언스는 먼 과거 아울랜드로 원정을 떠났던 로서의 후예들이 죽었다 생각했지만 그들은 살아있었습니다. 그렇게 명예의 요새에 함께 정착했죠. 호드는 곧바로 지옥불 성채에서 마그테리돈의 피를 흡수했던 으스러진 손 오크 부족의 족장 카르가스 블레이드 피스트를 쓰러뜨렸습니다. 곧바로 성채 지하에 있는 마그테리돈도 처치했죠. 스랄과 호드는 오크 선조들의 문화가 깃든 나그란드로 향했습니다. 그곳엔 마그아르 오크의 가장 큰 마을이자 스랄의 할머니 게아가 보살피는 가라다르 마을이 있었죠. 스랄은 할머니에게 오크의 역사와 부모님, 자신에 대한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스랄도 가르쳐줄 것이 있었죠. 가라다르의 지도자는 전설적인 전사 그롬마시 헬스크림의 아들 가로쉬 헬스크림이었습니다. 가로쉬는 아제로스에 있었던 아버지의 행적을 정확히 알지 못했고 그저 괴물이 되었다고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스랄은 그의 아버지의 희생으로 악마 만노로스를 쓰러뜨릴 수 있었고 오크의 피해 저주를 정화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죠. 그 말을 들은 가로쉬는 자신감을 되찾았고 스랄은 그에게 자신의 조언가로 활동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가로쉬의 성격이 다혈질이긴 하지만 오크 문화에 대한 강렬한 자부심이 호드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죠. 얼라이언스와 드레나이들은 장가르 습지대에서 남겨진 드레나이들과 재회했습니다. 그리고 나가들이 그곳에서 뒤틀린 드레나이들을 노예로 부리며 자연을 파괴하고 있음을 알게 됐죠. 곧바로 얼라이언스는 저수지로 향한 공격을 시작했고 나가 여군주 바쉬를 쓰러뜨려 저수지를 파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얼라이언스와 호드는 각각 샤트라스에 뭉쳐 전열을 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아울랜드에 있었던 대마법사 카드가는 그들에게 아울랜드의 정보를 전했고 그 중에서 블러드 엘프들은 켈타스가 군단에게 완전히 넘어갔다는 소식을 알게 됐죠. 곧이어 호드는 폭풍우 요새 공격을 시작했고 켈타스와 그의 부하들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러나 킬제덴은 켈타스의 패배를 예측했고 악마 동료들을 시켜 켈타스의 영혼을 빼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완전한 킬제덴의 하수인으로 만들어버렸죠. 이제 일, 이단을 지킬 병력들은 거의 없다 생각한 카드가와 연합군, 그들은 곧바로 검은 사원 공략을 시작하였습니다. 한편 일, 이단 스톰레이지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드레나의 고향이지만 악마들의 본거지가 되어버린 아르거스 행성도 나스레자처럼 파괴하려 했지만 그곳으로 향하는 차원문을 열 수가 없었죠. 아르거스에 가기 위해선 뒤틀린 황천의 마루둠에 있는 살게라이트 쐐기돌이 필요했습니다. 일리단은 아울랜드를 지키는 것과 살게라이트 쐐기돌을 가져오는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기로 결심했죠. 결국 일리단은 악마 사냥꾼들을 마루둠으로 보냈고 자신은 용사들을 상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용사들이 아카마와 마이에브를 풀어주었고 그들의 협공에 일리단은 패배했죠. 악마 사냥꾼들은 많은 희생 끝에 살게라이트 쐐기돌을 얻고 귀환했지만 일리단과 함께 부서진 섬에 있는 감시관의 금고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호드가 검은 사원에 가 있는 동안 켈타스와 부하들은 쿠엘탈라스를 침공했습니다. 왕국의 병력 대부분이 아울랜드에 있던 블러드 엘프들은 타락한 왕자에게 저항조차 할 수 없었죠. 켈타스의 군대는 나루 무우르와 오래전 태양샘 에너지가 깃든 화신 안비나티그를 납치했습니다. 그리고 두 존재의 힘으로 과거 켈타스가 타락을 우려하여 파괴했던 태양샘을 복원시켰죠. 켈타스는 태양샘의 마력을 이용해 킬제덴을 아제로스로 소환하려 했습니다. 혈기사 리아드린을 비롯한 일부 블러드 엘프들이 아울랜드로 도망쳐 이 소식을 전했죠. 그리고 그들에게 맞서기 위해 새로운 조직 무너진 태양 공격대를 구축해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호드와 리아드린은 마법학자의 정원에서 켈타스를 뒤쫓았습니다. 힘을 흡수한 켈타스는 이전보다 더 강력했지만 영웅들 역시 강력했고 그에게 진정한 최후를 선사했습니다. 한편 얼라이언스는 태양샘 고원을 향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빠른 속도로 킬제덴에게 향했지만 벌써 아제로스엔 킬제덴의 일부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얼라이언스 용사들은 킬제덴을 돌려보내기 위해 전력을 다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안비나티그가 자신을 희생하여 그녀의 남아있는 에너지를 뿜어냈고 킬제덴을 뒤틀린 황천으로 추방시켰죠. 전투는 종료되었지만 켈타스의 마법으로 태양샘은 다시 한번 오염되었습니다. 로르테마르 테론은 태양샘을 다시 파괴하는 것을 고려했지만 드레나이 예언자 벨렌이 다른 해결책을 제시했죠. 무우르는 공허에 물들어 용사들에게 쓰러졌지만 무우르의 유해에는 빛나는 힘이 남아있었고 그의 심장을 통해 태양샘이 정화되었습니다. 혈기사단 역시 신성한 빛을 강제로 휘두르지 않고도 옛 방식으로 빛의 축복을 얻을 수 있게 되었죠. 호드와 얼라이언스 사이에는 오랜 긴장이 흘렀으나 태양샘 공격에는 두 세력이 처음으로 힘을 합치는 데 성공했고 지속적인 평화에 대한 희망을 꿈꿨습니다. 제이나는 테라모어를 중립지대로서 호드와 얼라이언스의 회담을 개최할 것을 제안했죠. 바리안린과 스랄은 테라모어에서 회담을 나누기로 결정했지만 오거 초갈은 두 진영에 균열이 생기길 바랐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배하고 있던 오크 도적 가로나에게 바리안을 암살할 것을 명령했죠. 테라모어 회담 당일이 되었고 대화는 평화롭게 진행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가로나가 바리안을 기습했죠. 간신히 습격을 받아낸 바리안은 가로나를 붙잡았고 그녀의 정체를 기억해냈습니다. 그녀는 일 차 대전쟁에서 바리안의 아버지 레인린 국왕을 암살했던 암살자였죠. 이것이 모두 호드의 계략이라 생각한 바리안은 회담을 종결시키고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복수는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각 대도시에 소식이 날라오기 시작했죠. 스컬지가 다시 돌아왔다고.
아들아, 네가 태어나던 날 온 로데론이 네 이름을 속삭였단다. 아서스.